제2의 임영웅을 꿈꾸는 남자, 불타는 불량맨. 오늘의 나쁜 놈은 황영웅입니다. 그는 누구? 임영웅님이 떠오르는 영웅의 이름은 예명이 아닌 본명이라고 한다. 예명을 약 20가지 정도 제안받았다고 하는데 결국 당당히 할머니가 지어주신 이름 황영웅으로 활동을 시작했다고 한다. 임영웅님에게 피해주지 말고 어서 바꿔라. 여튼 어려서부터 가수의 꿈을 키웠으나 아버지의 반대로 꿈을 잠시 접고 자동차 하청업체에 취업하며 일했다고 한다. 잠시 접어둔 꿈을 포기하기 너무 아쉬워 울산에서 열리는 각종 가요제에 참가하며 대상을 휩쓸었다고 한다. 당시 울산 고복수 가요제는 매년 신인 가수와 창작곡을 발굴하기 위해 개최되는 가요제로 그가 대상을 차지하며 다시 가수의 꿈을 시작했다고 한다. 강력한 우승 후보. 생애 첫 오디션 불타는 트롯맨을 참가하기 위해 6년간 일한 회사를 그만두고 참가했다고 한다. 그의 첫 마디에 관객석에선 감탄을 자아냈다고 한다. 그렇게 시작한 예선에선 낮은 저음과 호흡 조절까지 심사위원들의 감탄을 자아냈다고 한다. 전통 트로트 창법을 가진 그에게 가지고 있는 기대는 성적으로 바로 연결되어 승승장구했다고 한다. 그의 갑옷. 최근 피해자들이 폭로하기 전까지 시청자들은 누구도 황영웅의 과거에 대해 궁금증을 가지거나 의심하지 않았다고 한다. 그동안 황영웅은 왜 정장만 고수했는지와 불타는 트롯맨을 통해 단순히 인기를 얻으며 승승장구할 것 같던 그에게 학폭 논란이 발생했다. 유튜버 이진호님의 영상을 통해 밝혀지며 과거 사진에는 그의 몸에 이레즈미 문신이 있었다고 한다. 이레즈미란 단순 패션 타투가 아닌 문신돼지 육수층들이 하는 것으로 문신 공개를 통해 조용하고 순할 것 같았던 그의 외모는 한순간에 불량한 이미지로 나락했다고 한다. 숨겨진 과거. 제2의 임영웅을 꿈꿨지만 과거는 임영웅님과 달라도 너무 달랐다고 한다. 기자 출신 유튜버에게 한 제보가 들어오며 그의 과거 폭행 상해 사건이 재조명되었고 피해자는 10명이 넘는 본인 생일 파티에 폭행을 당했다고 한다. 당시 폭행은 경찰이 왔을 정도로 심각했던 것으로 보이는데 그는 경찰이 왔음에도 집으로 빤스런을 쳤다고 한다. 이후 피해자는 일방적인 폭행 가해자 황영웅을 고소했고 황영웅은 붕대를 차고 쌍방 주장을 시전, 학폭 가해자들 특징에 걸맞게 맞고소를 진행했다고 한다. 이외에도 군복무 시절 불성실한 복무를 했다는 제보가 들어왔다. 당시 휴대전화를 몰래 쓰다가 징계를 받은 적이 있으며 운전병으로 자대 배치를 받아 지속적인 병가를 요청해 양주병원에 입원하다 결국 현역 부적합으로 전역했다고 한다. 억까라고 보기에는 논란이 일파만파 퍼지며 자폐장애인 폭행, 여자친구 데이트 폭행 등 추가적인 폭로 사건으로 피해자들에게 소중한 one pick을 받았다고 한다. 축하한다. 특혜 의혹. 황영웅을 둘러싸인 논란은 폭행 논란을 이어 특혜 논란으로 이어졌다고 한다. 미스트롯2 당시 진달래 또한 학폭 폭로가 나오며 준결승 무대를 눈앞에 두고 프로그램을 하차했다고 한다. 그럼에도 이번 그의 학폭 논란은 메인 PD가 같음에도 묵묵히 묵인하고 있다고 한다. 과연 방송사가 밀고자 하는 방향은 무엇이었을까? 한창 인기몰이라는 가수의 과거 미화? 시청률 하락 우려?
방송사와 제작진들의 악수는 여기서 끝나지 않았다. 각종 의혹에 대한 반박 대신 그의 분량을 무편집으로 그대로 방송했다고 한다. 이에 당연히 밀어주기 의혹을 받으며 공정성이 있어야 할 오디션 프로그램에서 그를 감싸는 것만으로도 많은 오해와 논란을 불러일으켰다고 한다. 밝혀져야 할 진실. 황영웅은 불타는 트롯맨 마스터와 같은 소속사에 속해 의혹을 받고 있다고 한다. 해당 마스터는 도전자에게 직접적으로 관여할 수 있는 권한을 가지고 있기에 마스터와 도전자가 같은 소속사라면 적절치 않다는 시선이 많았고 이에 제작진은 묵묵부답으로 일관했다. 마지막으로 황영웅 공식 팬카페와 후원사 컨택이 있었다고 한다. 관객 투표단으로 참여하기 위해서는 프로그램 후원 제품을 구매해야 응모권을 받을 수 있다고 한다. 당시 많은 참가자 중에서도 황영웅 공식 팬카페에만 결승 응모권 제한이 되었다고 한다. 당시 준결승 멤버가 꾸려지지 않았기에 이미 그를 결승전으로 확정된 상태라 해도 무방했다. 해당 논란에 대한 사실과 거짓은 대중들이 직접 투표하는 경연 프로그램이기에 명확하게 입장을 발표해야 하지 않나 싶다. 반성하는 척. 과거 논란에 그도 결국 고개를 숙이고 말았다. 과거 폭행 의혹에 나로 인해 상처받았던 분들께 진심으로 용서를 구한다. 사실이 아닌 이야기들은 꼭 바로잡고 싶다 등 사과문을 올리며 프로그램 하차 요구에 반응하지 않고 출연에 강행하는 모습을 보이며 비난을 받았다고 한다. 이에 수척해진 얼굴로 결승전을 치르며 압도적인 1위를 기록해 우승에 한 발짝 다가섰다고 한다. 이날 1차 결승전 1위를 등극하며 황당한 소감을 전했다고 한다. 감사드리고 죄송합니다. 제가 다음 주 최종 1위가 된다면 상금에 대해 사회에 좀 기부를 하고 싶습니다. 라고 소감을 전해 아직 경연이 끝나지 않은 출연자가 우승 상금에 대한 기부 언급은 최근 자신을 둘러싼 논란이 심상치 않음을 느낀 사면초가의 마음이라 보인다는 평이 많았다. 한참 밀어주기 썰에 휩싸인 그가 우승을 언급함으로 어차피 우승은 황영웅이라는 공식을 알린 셈이었다. 과연 그의 의도는 무엇이었을까? 마무리. 결국 끊임없는 폭로에 프로그램과 가수가 사면초가에 놓이며 황영웅은 마지막 무대를 남기고 3일 SNS에 글을 올리며 불타는 트롯맨을 전격 하차했다고 한다. 지난달 중순부터 불거진 의혹에서 이제 하차한다는 것은 좀 늦은 감이 있지만 잘했다. 이제 남은 선의의 트롯맨들의 무대를 보며 후회하고 반성하는 시간을 보냈으면 좋겠다. 참고로 전국 투어 또한 하차했다고 한다. 끝!